자, 우리 십구 번 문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답률 이 위였네요. 아주 어렵다기보단 여러분들 시간이 아마 좀 촉박해서, 어, 시간이 좀 부족해서 그래서 오답률이 높을 거예요. 아주 어렵게 출제된 십구, 이십 번 문제들은 아니죠. 뒷부분 문제가. 자, 십구 번 볼게요. 자, 용기 가나에 들어있는 기체에 대한 자료래요. 기체. 그죠? 그러니까 용기 가에는 에이비와 에이비투가 이렇게 질량으로, 그다음 나에는 에이비와 에이비투가 이렇게. 힌트는 그 안에 들어있는 A 원자수분의 B 원자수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맞춰볼까요? 힌트는 여기 있을 것 같아. 그치? A 원자가 세 개일 때 B 원자는 네 개래. 그쵸? 근데 가만히 보니까 B가 세 개인 거야. 여기에다가 여러분들 이 몰 하시면은 B가 네 개가 돼버리지만 얘 때문에 안 되니까 어떻게? 여기에다 한번 이 몰을 써본 거죠. 즉 에이비가 이 몰이면 그 다음 에이비투는 일 몰, 그죠? 이 몰, 일 몰 하면 어떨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자, 그렇다면 B 여기 앞에 이가 이제 쓰이는 거니까, 그죠? B 원자가 둘, 한 개씩 둘, 둘, 네 개가 되고요. 그 다음 A는 한 개씩 둘, 두 개, 여기 하나 해서 세 개. 우연히도 맞춰줬죠. 그죠? 숫자가 어렵게 이번에 안 나왔다니까. 자, 그럼 요 모습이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보세요. 에이비 이 몰의 질량이 이십팔이래. 그러면 일 몰은 절반 십사겠죠. 그러니까 에이비 일 몰인 십사, 에이비투 일 몰은 이십이. B 하나 차이로 지금 이십이와 십사가 되거든요. 그럼 이십이에 십사를 빼면 얼마야? 팔. 그죠? 그러니까 A와 B의 여러분들 원자량을 알 수 있어요. 그죠? 어, 그러니까 B는 얼마다? 팔로 보시면 되겠죠. 일 몰이 십사, 얘 일 몰은 이십이. 그쵸? 차이는 B 하나, B 원자 하나인데 그래서 이십이에서 십사를 빼시면 팔. 자, 그 다음 얘 아까 일 몰이 뭐랬어요? 십사라고 그랬죠. 십사에서 얘가 팔이면은 A는 얼마를 가지면 돼? 육을 가지면 되겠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육 대 팔 이렇게 보시면 되죠. 물론 약분도 가능하고요. 자, 그럼 이제 요 상태로 한번 가볼까요? 요 상태. 자, 에이비의 값이 지금 여러분들 에이비의 값이 육, 팔이거든. 얘네 더하면 십사잖아. 그쵸? 화학식량. 요 에이비 화학식량. 근데 얘는 몇 개가 딱 티나? 아, 너 삼 몰 있구나가 티나죠. 그죠? 십사 곱하기 삼 하면 되잖아요. 그다음 얘는요. 어, 에이 비투거든요. 그러면 팔이 십육, 그 다음 비투니까 A 더하면 이십이거든. 근데 십일인 거야. 딱 절반 티나죠. 아, 얘 넌 이분의 일 몰 있구나. 자, 그렇다면 여기서 A 원자수분의 B 원자수 하실 수 있겠죠. 자, A 원자수는 여기는 에이비라는 기체잖아요. 그죠? 일 몰씩 세 개니까 세 개고 요쪽에는 A, 비 투잖아. 그죠? 하나씩 이분의 일이면 영 점 오죠. 그러면 얼마야? A는 삼 점 오로 쓸 수 있어요. 맞죠? 삼과 이분의 일. 그다음 B의 값은요. 하나씩 삼 몰이면 세 개. 여기 두 개씩 그 다음에 이분의 일이잖아요. 약분하면 일이네. 그쵸? 그러면 삼, 그 다음에 일 더하시면 얼마? 사. 저 간단하게 좀 해볼까요? 그럼 얘는 얼마야? 두 배씩 해서 칠분의 팔. 해서 답 쓰시면 틀렸어요. 왜? 여기 있었어. 여기도 있고 요것도 있어. 지금 여러분들이 구한 건 X값이잖아. 그치? 끝까지 보셔야 돼요. 근데 시간이 촉박하면 빨리 하니라고 그냥 넘어가서 그래서 너무 슬펐을 거야. 그쵸? X값이 칠분의 팔이고, 그죠? X값이. 자, 그럼 칠분의 팔에다가 또 뭐 하래요? B의 원자량분의 A 원자량을 하래요. B 원자량이 팔, A 원자량이 육이잖아. 팔분의 육을 하란 얘기야. 약분하고 결국 답은 얼마가 된 거야? 칠분의 육. 답은 칠분의 육이 되는 거죠. 그죠? 몇 번에 있었어요? 사 번에 있었어요. 그죠? 사 번. 아마 답 이 번으로 해서 오답인 친구도 있을 거야. 끝까지 조금 우리가 침착성을 가지고 해야 됩니다. 그쵸? 자, 답은 몇 번? 십구 번 문제 정답 사 번 되겠네요. 사 번 체크해 주세요.